김시입니다. 지금 오늘은 밴디트링 포켓몬 카드 4팩을 샀는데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4팩 2,000원짜리를 뽑았습니다. 뽑아보겠습니다. 미끄네일, 페이검, 나옹, 페인트 룰러, 갸라도스 나왔습니다. 그리고 활바르바, 아르코, 깜깜이, 오컬트마니아, 메타그로스 신기한 카드 나왔습니다. 네, 먼저 시계 카드요. 두 팩 나왔는데 제발 EX 한 개가, EX 제발 한 개만 나오면. 사라칸, 골루그, 메탕, 레지스틸, 미끄레곤 나왔습니다. 마지막 한 부스터, 오케이징, 비킨, 엔테이, 특수, 이거 하고 이것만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포켓몬 카드를 EX 카드를 49장 골랐습니다. 일본 거 한 장을 레쿠자 일본 거라서 내가 저번에 소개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생긴 것도 있으니까 한 번 더 소개하겠습니다. 메가 레쿠자 EX, 메가 가디언 EX, 메가 가디언 듀얼 타입 EX, 메가 대짱이 EX, 메가 뮤츠 EX, 메가 후딘 EX, 제크로무 EX, 게노세카트 EX, 로케니온 EX, 페령만 EX, 해짱이 EX, 레쿠자 EX, 이상일꽃 EX, 칠색조 EX, 가디언 EX, 퓨전트 EX, 썬더 EX, 제리니아스 EX, 뮤트 EX, 펀치코 EX, 킹드라 EX, 사크니아 EX, 크레세리아 EX, 후딘 울트라레어 EX, 독침붕 EX, 프라제스 EX, 마기아나 EX, 디안시 EX, 마나피 EX, 비그티니 EX, 브리가론 브레이크, 삼삼도레 브레이크, 게롱몬 브레이크, 니도킹 브레이크, 테라타 브레이크, 화염레오 브레이크, 제니아스 브레이크, 이벨타르 브레이크, 마자용 브레이크, 도라크 브레이크, 골덕 브레이크, 메가자리 브레이크, 텅구리 브레이크, 나인테일 브레이크, 블로스터 브레이크, 동탁군 브레이크, 라이츄 브레이크, 레트라 브레이크, 멜리시 브레이크까지입니다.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딱 49장입니다. 일본 레코자까지 합치면 50장입니다. 아니 2,000원 가지고 샀는데 <laughs> 얘 한 개밖에 안 나오냐고. 아! EX 한 개만이라도 나올 줄 부탁했는데. 이럴 수가. 오늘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가 아니라 EX 카드가 이만큼이면 좋겠지만 아닙니다. 딱 봉지 4개, 딱 봉지 4개가 맞네요. 4개인데 이렇게 한 개밖에 안 걸리다니. 이럴 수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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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저번에 EX 안 나올지 식당 가서 제가 너무 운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바이바이!